2026년 1월 49년 소띠에게는 평생을 살면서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매우 특별한 달이 시작됩니다. 특히 가족과 자손들로부터 인정받고 마음의 안정과 함께 재물의 씨앗이 튼튼하게 뿌리내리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그동안 건강이 염려되거나 자식 걱정으로 마음 졸이는 시간이 많았다면 이번 달은 그 모든 근심이 희망으로 바뀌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부터 집안의 화목을 더하는 풍수 비법, 그리고 재물운을 높이는 색깔과 방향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럼 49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2026년 1월은 겨울의 끝자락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시기로 흙의 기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는 때입니다. 병오년이라는 불의 해가 시작되면서 따뜻한 봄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서서히 움트는데 이달은 기축월이라 하여 흙의 성질이 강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흙이란 만물을 품고 키워내는 어머니 같은 존재로 안정과 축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소띠 역시 흙의 기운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에 이번 달은 마치 집으로 돌아온 듯한 편안함과 힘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귀소본능이라 표현하는데 자신의 본래 에너지와 만나 안정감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49년생 소띠는 올해로 78세를 맞이하시는 분들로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이 소띠의 조언과 말 한마디를 귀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자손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소띠에게 의견을 구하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움직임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이는 명리학에서 말하는 비견이라는 개념과 연결되는데, 비견이란 나와 같은 기운을 만나 서로 힘을 북돋아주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달은 소띠끼리 만나거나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 더욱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신체적 안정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흙과 흙이 만나면 단단해지듯이 소띠의 건강운이 튼튼하게 자리 잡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나 관절 건강처럼 평소 신경 쓰이던 부분들이 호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새해를 맞아 건강 관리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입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선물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집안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을 들이는 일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정화라고 부르는데 묵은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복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옷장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작은 화분이나 식물을 들여놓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맑아지고 건강운이 상승합니다. 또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따뜻한 차를 나누는 시간을 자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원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에너지를 얻는 띠이기 때문에 혼자 있기보다는 가까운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운을 키우는 지름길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연락이 끊겼던 사람과의 재회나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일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인연의 회귀라고 표현하는데, 과거에 함께했던 사람들과의 만남이 현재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동창과의 만남에서 옛 추억을 나누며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 과정에서 건강정보나 유익한 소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손주나 자녀들이 좋은 소식을 전해올 가능성도 높으며 가족 안에서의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갑자기 특정 음식이 먹고 싶거나 어디론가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몸과 마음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찾는 신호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영감이라 부르는데 직관을 따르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함께 어디를 가자고 제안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만남 속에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절이나 조용한 산책로 같은 곳으로의 외출은 심신을 맑게 하고 새해의 복을 받아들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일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과거를 소중히 여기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지나간 일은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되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옷을 따뜻하게 입고 외출 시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며 특히 무릎과 허리 건강을 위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49년생 소띠의 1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흙의 기운이 가득한 기축월로 시작됩니다. 소띠에게 축은 본인과 같은 띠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번 달은 마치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특별한 시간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비견이라고 부르는데요. 비견이란 나와 같은 기운을 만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고 본래 가지고 있던 힘이 깨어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49년생 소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시기에 이번 1월의 흙기운은 그 깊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2026년은 병고년으로 불과 말의 기운이 함께하는 해인데요. 불은 흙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키워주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소띠에게는 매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마치 따스한 햇볕이 땅을 녹이듯 굳어있던 마음이나 멈춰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이달 투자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지켜봐온 자산이나 관계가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가지셨기에 한 곳에 오래 마음을 두시는 경향이 있으십니다. 그 마음이 이번 달 빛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1월은 새해의 시작이라 많은 사람들이 계획을 세우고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때입니다. 이때 소띠께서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또한 흙 기운이 중첩되면 무속에서는 재물이 모이는 기운이라 해석합니다. 흙은 모든 것을 품고 키우며 쌓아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급하게 욕심내기보다는 차근차근 밟아가는 투자 방식이 가장 잘 맞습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것 또는 오래 보유할 수 있는 안정적인 자산에 관심을 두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분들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경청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또는 가까운 이웃의 이야기 속에서 뜻밖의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정보가 곧 투자의 기회나 재물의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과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기운이 재물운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무속에서는 건강을 원신이라고 부르는데 원신이 튼튼해야 복을 받을 그릇도 커진다고 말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따뜻한 차 한 잔 또는 이른 아침 맑은 공기를 마시며 감사한 마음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정리되고 좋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신뢰를 얻게 되는 일입니다. 오랫동안 조용히 쌓아온 신용이 빛을 발하며 누군가로부터 중요한 제안을 받거나 귀한 소식을 듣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금전적 이익으로 바로 연결되지 않더라도 마음의 풍요와 관계의 깊이를 더해주는 귀한 선물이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꿈을 꾸거나 마음속에 떠오르는 직감입니다. 소띠는 감각이 예민하고 본능적인 판단력이 뛰어나십니다. 특히 1월처럼 자신의 띠와 같은 달에는 내면의 목소리가 더욱 또렷하게 들립니다. 꿈속에서 소나 땅을 보셨다면 그것은 재물이 가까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오래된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익숙한 장소에서 새로운 느낌을 받으신다면 그 순간을 놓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고집보다는 유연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본래 신중하고 한번 마음먹으면 잘 바꾸지 않으시는데 이번 달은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의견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생각이나 디지털 관련 이야기를 무시하지 마시고 가볍게라도 들어보시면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의 씨앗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49년생 소띠의 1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띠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닌 달입니다. 올해가 말의 해라면 이번 달은 소의 달이기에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편안함과 힘이 함께 찾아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귀향살이라 부르는데 귀향살은 본래 자신의 자리로 돌아와 힘을 회복하고 운을 다시 모으는 기운을 뜻합니다. 49년생 소띠는 이번 달 그동안 애써 모아온 것들이 비로소 제대로 된 결실로 드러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주에서 소는 흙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흙은 모든 것을 품고 키워내는 어머니 같은 성질입니다. 이번 달 역시 흙의 달이기에 소띠는 자신의 본래 기운과 완전히 일치하며 금전적으로 안정되고 풍요로운 흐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 드신 소띠분들은 오랜 경험과 지혜가 존중받고 그것이 실질적인 이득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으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복록이라는 말이 있는데 복록은 하늘이 내리는 재물의 복을 의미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는 이 복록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오래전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자녀나 친척으로부터 예상 밖의 도움을 받거나 작은 투자나 저축이 생각보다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이 안정되면서 의료비 지출이 줄어들고 그 자체로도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조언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49년생 소띠는 이미 인생의 많은 고비를 넘어온 분들이기에 그 지혜 자체가 큰 재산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 지혜를 주변에 베풀수록 오히려 더 큰 복이 되돌아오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덕음이라 부르는데 덕음은 덕을 쌓으면 그 소리가 울려서 다시 자신에게 이득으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또한 집안 정리나 묵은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에는 공간을 비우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행위가 금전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자녀나 손주를 통한 기쁨과 함께 그들로부터 실질적인 경제적 지원이나 마음 따뜻한 선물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속에서 자손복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손복은 자식을 통해 받는 복을 의미하며 이번 달 소띠는 바로 이 자손복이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 또한 오래된 인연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과거에 도와준 일이 뜻밖의 보답으로 돌아오는 일도 생깁니다. 사주에서 이를 음덕이 회향한다고 표현하는데 쌓아온 선행이 이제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집 근처나 익숙한 장소에서 들려오는 소식입니다. 소띠는 원래 멀리 나가기보다 가까운 곳에서 복을 받는 구조이며 특히 이번 달은 그 경향이 더욱 강합니다. 동네 지인의 제안이나 오래된 친구의 연락, 가족 모임에서 나오는 이야기 속에 금전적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무속에서 지기라는 말이 있는데 지기는 땅의 기운을 뜻하며 익숙한 공간에서 받는 복을 의미합니다. 또한 건강 관련 정보나 새로운 취미 활동 제안도 장기적으로 경제적 이득을 가져올 신호이니 귀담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새로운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무리한 지출보다는 작은 소비라도 의미 있는 곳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신의 건강이나 마음의 안정을 위한 지출은 오히려 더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이제 49년생 소띠의 2026년 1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달입니다. 소는 흙의 기운을 타고난 존재이고 이번 달 역시 흙의 기운이 중심을 이루는 시기이기에 마치 고향에 돌아온 것처럼 편안하고 안정된 에너지가 흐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귀소본능이라 표현하는데 본래 자신의 자리로 돌아와 힘을 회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소띠는 원래 묵묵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얻게 되는 흐름입니다. 2026년은 말의 해로 불의 기운이 강하지만 1월에 들어오는 흙의 기운은 그 뜨거운 불을 받아 따뜻하게 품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화생토라고 하는데 불이 흙을 따뜻하게 데워 생명력을 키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49년생 소띠는 올해 나이가 들어 지혜와 경륜이 깊어진 상태인데 이 시기의 흙 기운은 그 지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후배나 자녀들에게 좋은 가르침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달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들이 인정받고 주변에서 먼저 찾아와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소띠는 평소 말이 적고 묵묵히 일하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은 그 침묵 속에 담긴 깊이를 사람들이 비로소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특히 가족 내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소띠의 의견이 중심이 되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물질적인 안정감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로 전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설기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기운을 말로 풀어내어 순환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좋은 마음을 담아 누군가에게 격려와 응원의 말을 건네고 자신의 경험담을 나누는 것이 큰 덕을 쌓는 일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몸의 건강을 챙기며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흙 기운은 안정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정체될 수 있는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움직여주면 기운이 막히지 않고 잘 흐르게 되어 건강은 물론 마음의 여유까지 함께 찾아옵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인사를 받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돌고 돌아 뜻밖의 도움으로 되돌아오는 경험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음덕이라고 부르는데 보이지 않게 쌓인 선한 행동들이 때가 되면 빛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더욱 깊어지며 따뜻한 정을 나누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친한 지인이나 오랜 친구로부터 갑자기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그 연락 속에는 단순한 안부를 넘어 새로운 기회나 좋은 정보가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귀인이 찾아온다고 표현하는데 귀인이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사람을 뜻합니다. 그 순간을 소홀히 하지 않고 정성껏 대화를 나누면 뜻밖의 복이 따라옵니다. 또한 집 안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물건이나 사진을 발견하는 순간도 좋은 신호인데 그것이 추억을 환기시키며 마음의 평안과 새로운 영감을 가져다 줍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거나 혼자 결정하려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의지가 강하고 신념이 확고하지만 이번 달은 주변의 의견을 열린 마음으로 듣고 함께 상의하는 자세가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과거의 일에 너무 집착하거나 후회하는 마음을 오래 담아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흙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과거를 되새기는 마음이 커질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현재에 집중하고 앞으로 올 좋은 일들을 기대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소화기 계통을 잘 살피고 따뜻한 음식으로 속을 편안하게 해주면 몸과 마음이 함께 편안해지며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모여듭니다.
마지막으로 49년생 소띠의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띠에게 특별히 의미 깊은 시작의 달입니다. 이번 달은 흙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소띠 역시 흙의 성질을 타고난 분들이기에 땅과 땅이 만나 서로 힘을 합치는 모습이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비견이라고 부르는데, 비견이란 나와 같은 성질의 기운이 모여 서로 돕고 함께 일어서는 힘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49년생 소띠에게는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경험이 실질적인 재물의 흐름으로 바뀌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1월의 흙기운은 차갑고 단단한 성질이 있어 급하게 흐르기보다는 천천히 쌓이는 형태로 복이 들어옵니다. 이는 한순간의 요행이 아니라 오랜 인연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방식으로 나타나기에 더욱 믿음직하고 안정적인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달 49년생 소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먼저 소띠의 가치를 알아보고 그 덕을 보답하려는 움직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베풀고 도왔던 일들이 이제 돌고 돌아 소띠에게 실질적인 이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덕업상관이라 표현하는데 덕을 쌓은 만큼 복이 따라온다는 뜻으로 49년생 소띠는 이번 달 그 덕의 결실을 직접 느끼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래된 지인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좋은 제안이나 금전적 도움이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소띠는 원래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이기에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기다림 속에서 기회를 잡는 편인데 이번 달은 그 기다림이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응대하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 속에서 뜻밖의 재물 정보나 투자 기회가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집안의 기운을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속에서는 가택신이라 하여 집을 지키는 신령이 재물을 불러온다고 믿습니다. 현관이나 거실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밝은 조명을 켜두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통로가 열립니다. 특히 북쪽이나 동북쪽 방향을 정갈하게 관리하면 더욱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번 달 49년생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과거에 잊고 있던 재물이 돌아오거나 예상보다 많은 금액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보험금이나 환급금 혹은 자녀로부터의 용돈이 평소보다 넉넉하게 들어오거나 지인과의 거래에서 이익이 생기는 방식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편재라고 부르는데 편재란 노력 없이 들어오는 재물이 아니라 과거의 씨앗이 때를 만나 싹 트는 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의 재물은 가볍지 않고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꿈속에서 소나 땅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소가 꿈에 나오면 재물과 안정이 함께 들어온다는 길몽으로 해석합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식사를 대접하거나 선물을 건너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 역시 큰 복이 시작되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우연히 옛날 사진이나 물건을 발견하는 일도 과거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며 재물운이 열리는 상서로운 징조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흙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천천히 쌓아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급하게 큰 돈을 벌려고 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흔들리면 오히려 본래 들어올 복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금전 문제는 감정보다 원칙을 지키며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충분히 조절 가능한 부분이며 평소처럼 신중하게 행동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